한번 맛보면 자꾸만 손이 가는 땡초 스팸김밥 시작합니다. 깨끗이 씻은 청양고추 다섯 개 반으로 갈라 다지기에 넣어주세요. 잔멸치 십오 그램 넣어주고 뚜껑 닫고 곱게 다져줍니다. 잘 갈렸죠? 스팸은 손가락 굵기로 길게 썰어주세요. 이제 마른 팬에 스팸을 구워주세요. 스팸 자체에 기름이 많아 따로 기름을 두르지 않아도 됩니다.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다 구워진 스팸은 잠시 대기. 새로운 팬에 기름 두르고 다진 멸치와 고추를 넣어주세요. 강불에서 먼저 볶아줍니다. 다진 마늘, 진간장 각각 사분의 일 스푼 넣고 중불로 줄이고 물기가 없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. 햇반 한 공기에 볶은 고추와 멸치 넣어주고 골고루 잘 섞어줍니다. 고소한 깨소금 넣고 더 섞어주세요. 밥이 좀 부족해서 한 공기 더 넣어줬어요. 김밥 김 두 장 겹쳐서 반 접어줍니다. 가위로 잘라주고 또다시 반으로 접고 잘라주면 김이 여덟 장이 돼요. 한 장씩 놓고 밥을 적당히 올려주세요. 이제 구운 스팸 하나 넣고 잘 말아줍니다. 김 끝에 물을 묻히면 잘 붙어요. 한 번 더 말아볼게요. 밥 한 스푼, 스팸 넣고 말아주면 끝! 쉽죠? 참기름 골고루 발라주고 먹기 좋게 어슷 잘라보면 단면이 귀여워요. 한 입에 쏙 먹을 수 있는 김밥. 도시락으로 딱이죠? 소풍 갈 때 만들어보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